이천이십칠 년 팔월 삼일은 이공이칠 서울 세계청년대회 본대회가 열리는 날입니다. 모두가 손꼽아 기다리는 더블유아이디가 벌써 이 년도 남지 않았는데요. 이공이칠 서울 WYD 준비는 어떻게 돼가고 있을까요? 먼저 서울대교구입니다. 서울에서 본대회가 열리는 만큼 순례단 파견, 강의, 카를로 아쿠티스 성의 안치까지 남다른 행보를 보이고 있습니다. 우선 칠월 말부터 열흘 넘게 이어졌던 천사 프로젝트를 성공적으로 마치고 본격적으로 전 세계 청년들을 맞이할 준비에 한창입니다. 젊은이의 희년에 세계에서 가장 큰 규모의 순례단을 보내는가 하면 캄보디아와 몽골을 찾아가 청년들을 초대했습니다. 초대 대상에는 국내 청년들도 빠질 수 없겠죠. 더블유아이디를 향한 여정에서 시대에 맞게 청년들이 하느님의 자녀다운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교회가 함께하고 있는데요. 청년들을 위한 강의 WYD 슈퍼클래스가 열렸습니다. 첫 시간이었던 인공지능 윤리 강의를 비롯해 신학, 문학, 유전체 과학과 같은 다채로운 강의가 청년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전 세계 가톨릭 청년이 함께 부를 공식 주제가도 공모 중입니다. 하느님의 인플루언서 카를로 아쿠티스 성해가 안치된 서울 명동 영성센터 경당은 WYD 봉사자들의 안식처가 됐습니다. 각 교구는 교구대회 준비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광주대교구는 시월 십팔일 더블유아이디를 체험해본 청년들을 초대해 홈커밍데이를 마련합니다. 대구대교구는 팔월부터 묵주기도 봉헌운동을 시작했고 WYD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큐알코드를 만들어 홍보에 열을 올리고 있습니다. 수원교구는 봉사자를 위한 피정을 열었습니다. 교구는 기금 마련, 신자들은 묵주기도를 통해 더블유아이디의 성공을 염원하고 있습니다. 인천교구 신자들은 십일월 이웃교회인 일본교회 청년들을 초대해 한국교회와 일본교회 청년들이 함께하는 시간을 마련합니다. 의정부교구와 대전교구, 안동교구, 부산교구는 조직위원회를 꾸리는 데 힘쓰고 있습니다. 안동교구는 시월 십이일 교구 청소년 축제에서 교구대회 조직위원회 발대식을 열 예정입니다. 대전교구는 시월 이십육일 솔매성지에서 발대식 개최를 준비하고 있고 의정부교구도 십일월 이십삼일 세계 젊은이의 날에 발대식과 발대미사를 봉헌합니다. 전주교구도 이날 교구대회를 준비하는 교구의 비전 선포식을 가지며 WYD 지향과 주제를 담은 창작 성가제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제주교구는 십일월 청년평화음악회 준비에 힘쓰고 있습니다.
청주교구는 WYD 순례자들에게 교통비를 지원하기로 하는 등 지원책 마련에 나서고 있습니다. 전 세계 청년들이 한 목소리로 바칠 WYD 공식 기도문에 대한 기대감도 커지고 있는데요. 전국 교구는 오늘과 내일 이틀 동안 WYD 공식 기도문을 확정하기 위한 피정에 들어갔습니다. 이번 피정은 교구와 수도회 청년들, 성직자, 수도자가 모여 WYD 주제를 묵상하고 기도와 나눔을 통해 공식 기도문 초안을 마련하는 자리입니다. 계속해서 진행되는 묵주기도 십억 단 바치기 운동도 잊지 않으셨죠? 성공적인 더블유와이디를 위해 우리 모두의 관심과 지원, 특히 기도가 필요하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겠습니다. 오늘 함께하는 교회는 이공이칠 서울 WYD 진행 상황에 대해 살펴봤습니다.